대한민국 여자 핸드볼 뭉쳐야!
뭉쳐야 이긴다.
이긴다! 뭉쳐야 이긴다!
화이팅!
저는 1992년도 바르셀로나 올림픽과 1995년도 세계 여자 핸드볼 선수권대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할 때 그 당시 감독을 맡은 정인균입니다. 우리 한국팀은 지금 현재 개개인의 능력은 굉장히 뛰어나다고 봅니다. 우리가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는 첫 번째, 선수들이나 지도자 간에 협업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하면 바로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정신적인 측면에서 한 덩어리로 단합을 해야 되는, 그리고 또 우리 선수들 간의 신뢰가 바탕이 돼야지 서로 믿는 가운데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겠지. 우리 선수들과 지도자 한 덩어리로 똘똘 뭉쳐서 한국 핸드볼이 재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88년 서울올림픽, 92 바르셀로나 올림픽에 출전했던 국가대표 한현숙입니다. 후배님들, 코로나19로 힘든 상황에서 운동하느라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올림픽에 출전한 지가 벌써 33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더라고요. 그때는 올림픽 출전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제 인생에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었어요. 후배님들도 자부심을 갖고 좋은 성과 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부상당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후배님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어승옥입니다. 저는 감사하게도 세계 핸드볼 선수 중에 가장 많은 메달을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였습니다. 올림픽 메달은 개수와 상관없이 올림픽에 참가한다는 그 자체만으로 선수들에게는 큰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후배 선수들이 그동안 노력한 결실이 도쿄에서 꼭 이루어지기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핸드볼 발전을 위해서 올림픽뿐만 아니라 리그에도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올림픽을 발판으로 삼아서 성장하는 여자 핸드볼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 국가대표를 꿈꾸는 가명초등학교 김가연, 조민채입니다. 핸드볼을 4학년 때부터 시작했는데 정말 재밌습니다. 열심히 해서 올림픽 출전하는 언니들처럼 훌륭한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집에서 올림픽을 보면서 언니들을 응원할 예정입니다. 언니들 다치지 말고 멋진 모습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언니들 화이팅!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일신여고 양철원 여자 핸드볼이 대한민국 올림픽 역사상 최초로 금메달을 딴 인기 종목이라고 선생님께 배웠습니다.
조무현입니다. 획득한 메달이 총 6개로 세계에서 메달을 가장 획득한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하셨습니다.
저희도 선배님들처럼 훌륭한 선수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땀 흘리겠습니다. 올림픽 언니들도 화이팅입니다.
언니들이 코로나로 힘든 상황 속에서도 선수촌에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언니들을 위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여자 핸드볼!
대한민국 여자 핸드볼! 대한민국 여자 핸드볼! 뭉쳐야! 뭉쳐야! 이긴다! 이긴다! 뭉쳐야! 이긴다!
한국 핸드볼 뭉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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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뭉쳐야! 이긴다!